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나무 기술정보 가득 전문 소나무뜨락입니다. 오늘 영상은 일조량 부족으로 인한 소나무 이식입니다. 지금 앞에 보시는 이 소나무는 만 14년생 왜성종입니다. 그런데 이 근상 보세요. 그리고 직간형으로 이렇게 나오기도 참 쉽지 않은데 정말 잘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도로가에 동네 주민들 좀 같이 보려고 심어놨더니 이쪽 그 감나무가 이렇게 이제 크는 바람에 오후 햇빛을 다 막았어요. 이제 좌측에는 또 제가 수양 꽃복숭아를 심어놔 갖고 일조량이 모자라니까 이렇게 고사지 생기고 있는 잎마저도 생기지를 않아요, 거의. 그리고 뭐 가을 되면 낙엽이 자꾸 하나하나 더 많아지니까 수세가 자꾸 떨어진다는 얘기죠. 이렇게 가다가는 정말 몇 년 안에 이제 고사할 수도 있죠. 그래서 일조량이 좀 많은 곳으로 이식을 해서 맘먹고 비배를 좀 시켜보려고 합니다. 그동안에 이제 마음은 있었는데 시간에 쫓기다 보니까 잊어서 이 나무가 눈에 보여서 오늘 작업을 하게 됐습니다. 우선 이제 거름을 주고 관수를 해서 좀 키워보려고 이렇게 물집을 만들어 놓은 상태로 지금 이 감나무 아래 뿌려둔 이 유기질 비료를 계속 했어요. 그래도 이제 안 되더라고요. 워낙 햇빛이 모자라니까. 그래서 이식하기 전에는 이렇게 그 비료기 있는 거를 싹 전부 제거를 해야 됩니다. 만약에 다시 이식을 했는데 이식하는 장소에 이 비료 성분이 들어가면 안 좋죠. 그래서 이렇게 깨끗하게 위에를 이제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분 근원 직경의 1.2배, 이렇게 보면 요 정도에 요 정도 이렇게 분을 뜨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면 여기 이렇게.
이렇게. 자, 삽을 거꾸로, 삽날을 거꾸로 한 다음에 직각으로 8번 내립니다. 그리고 앞으로 그대로 분이 깨지지 않도록, 안쪽에 분이 깨지지 않도록 빼내고 다시 흙을 쳐서 이렇게 뒤로 빼냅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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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뒤로 한 삽 돌리고 나서는 이렇게 속으로 파들어가게. 그래서 사발 형태가 아닌 국대접의 모습으로, 밥사발 형태보다는 국대접 모습으로 들어가는 게 좋죠. 공깃밥 그릇 형태라고 할까요? 그 형태로 들어가면 됩니다. 이렇게 각진 거는 이렇게 원형으로 따주고, 분을 떴습니다. 뜨고 이렇게 삽날로 이렇게 끊긴 뿌리를 이렇게 깨끗이 자릅니다. 녹화 마대나 끈이 완전히 돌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밑에 흙이 되도록이면 빠지지 않게 한 45cm라면 뭐 이렇게 밑에 남은 흙을 이렇게 분을 뜨다가 마른 그 밑자리는 한 뭐 15cm 미만으로 해야 되죠. 분작업은 이렇게 제일 아래쪽에 가장 많이 보이는 쪽에 이렇게 깔고 앉습니다. 깔고 앉고, 여기가 이제 제일 넓은 데니까 전면이죠. 그러니까 마대를 제일 좁은 걸 갖고 왔어요. 여기 이제 지금 15cm 짜리인데 이렇게 15cm 짜리로 한번 돌리겠습니다. 이렇게 15cm 짜리로 돌리고 밑자리를 한 바퀴 더 감아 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끊어줍니다. 끈도 사실은 이제 요거는 좀 가늘죠. 그래도 그냥 이 녹화끈도 조금 가늘은데 이걸로 그냥 매겠습니다. 자, 저 앞쪽으로 공깃밥의 맨 밑자리까지 끈을 집어넣습니다. 넣고 이걸 돌려주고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바퀴 했으니까 일곱이죠. 일곱이면 이제 팔방 돌아가고 좀 여유있게 이렇게 끊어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감은 쪽에서 또 돌아가서, 자, 잘 보세요. 이 앞에 일직선으로 이제 맸죠. 작업자 앞에서 이제 한 일자로다가 일자가 돼야 돼요. 그리고 그 일자에 90도 각도로 밑에서 위로 올라와서 접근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줘요. 그러면 직각이 됐죠. 그래 그대로 내려가요. 그리고 맨 아랫자리로 또 들어갑니다. 들어가고 두 번째 올라온 자리, 자, 이 자리 보세요. 이 자리로 또 직각으로 이렇게 갑니다. 꽉 조여주는 건 뭐 당연한 거죠. 자, 그리고 또 맨 밑자리로 들어가요. 바로. 그리고 처음에 한 일자로 맨 끝에 끈을 매던 자리 올라가요. 올라가서 저 앞에 시작된 마지막에 맨 자리로다가 90도로 또 접근해요. 그래서 꽉 조여줍니다. 그러면 정사각형이 됐죠. 그리고 처음 맨 자리에 한 일자의 중간으로 올라가요. 그리고 마지막 사각 맨 뜬 자리로 중간으로 넘어가면 여기서 삼각형이 나와요. 그리고 그대로 또 넘어갑니다. 넘어가고 또 두 번째 줄맨 자리 중간으로 올라와서 작업자 앞에 또 이렇게 서 내려갑니다. 그러면 여기도 또 삼각형이 나왔죠. 자, 그리고 또 맨 밑으로 들어가서 삽질이 마지막까지 된 그 부분, 밑자리 파낸 부분까지 완전히 들어가서 또 사각의 세 번째 줄맨 자리 중간으로 올라가서 또 이쪽으로 옵니다. 그러면 또 삼각이 되죠. 그리고 올라가서 중간으로 올라가서 마지막 저쪽 보고 내려갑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아주 이제 정팔각형이 이제 떠진 거예요. 잘 보세요. 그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올라와서 여유있게 한 끈을 갖고 맸습니다. 그리고 한번 살짝 제껴 보겠습니다. 뿌리가 가는 게 아주 아주 가는 게 두 가닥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대로 그냥 안고 이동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분을 이렇게 구덩이를 팠습니다. 요게 20cm예요. 분 높이가. 그러면 구덩이도 20cm를 파요. 깊이도. 그리고 부드러운 흙으로 바닥을 10cm 정도 메워요. 이렇게 봉싯하게. 근데 이제 이거 눌러보면 이렇게 푹푹 들어가요. 이렇게 부드러울 정도로 이렇게 다지면 안 돼요. 손으로. 이렇게 부드럽게 이렇게 몇 잔등 마냥 이렇게 봉싯하게 해놔요. 10cm 정도 높이로. 그러면 이거를 올려놓으면 몇 cm 정도가 들어가겠어요? 뭐 흙에 따라 다르긴 하는데 보통 반 정도가 들어갑니다. 그러면 5cm 정도가 눌리고 5cm 정도가 올라가요. 그러면 여기 지표면으로부터 저 분은 5cm 정도 올라오겠죠. 그렇게 올려 심는 게 좋습니다. 나무도 더 돋보이고. 그래서 그렇게 한번 지금 이렇게 해놨으니까 요 분을 요 위에 앉히고 정면으로 이제 사람이 안 해야 되죠. 그러고 딱 이제 분을 한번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이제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 분 밑에 끈을 매지 않은 자리가 이제 분을 빠질 수도 있고 또 울퉁불퉁 하단 말이죠. 그때 여기에 이제 완전히 안착되면 물을 주어가면서 곤죽 쓸 때 요 밑자리에서 공간이 생기지를 않죠. 그래서 이거 꼭 하는 겁니다. 소나무 이식할 때 몇 잔등 같이 이렇게 부드럽게 이렇게 반 정도 높이로 이렇게 놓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에 이제 공간이 생기면 뿌리가 썩는 거죠. 자, 한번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서 정면에 놓고 딱 이렇게 위에 올려놓습니다. 올려놓은 다음에 수평을 잡고 이렇게 돌렸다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앉혀줍니다. 그러면 윗자리 완전히 자리 잡은 겁니다. 이렇게 하고 수평 맞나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쪽 저쪽에서 보고 이렇게 확인합니다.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제 구덩이 팔 때도 흙을 한 군데 놓으면 좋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제일 끝에서 나온 건 제일 흙이 부드럽거든요. 그러면 이 부드러운 흙으로 먼저 이 주변을 이렇게 채워줍니다. 그리고 미리 이제 지금 말씀을 드리는데, 나중에 그 물집 만들 때는 물집이 여기서 이렇게 들어서는 게 아니라 이 지금 이 공간, 이 공간짜리에 물집이 이렇게 뚝이 생겨야 됩니다. 그래야 실제로 물을 넣는 자리는 이 정분짜리, 이 정분짜리 위로 물이 들어가야지 소나무 이식목에 물을 제대로 줄 수가 있는 거죠. 관수하실 때. 그래서 지금 여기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요 자리가 이제 그 물집에 뚝이 되는 자리죠. 자, 이후에다가 실제로 부어도 1, 2만 들어가죠. 자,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물이 이렇게 물을 꽉 채워주면 물이 빈자리를 찾아 들어가죠. 찾아 들어가는 과정에서 이제 흙을 이제 끌고 들어가니까 공간이 메워지는 거죠.
이 과정에서 넘어갔나 그거 이제 확인해 보고, 넘어간 자리가 있다면 이렇게 살짝 기울이고 이렇게 흙을 채워줍니다. 좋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흙을 다 긁어서 이 위로 정분 빼놓고 나머지 위로다가 이제 이렇게 채워놨습니다. 이제 물을 이제 분위로 이렇게 줍니다. 정분위로 흠뻑 줘요. 자, 그러면 물이 이제 아까 반말, 지금 반말 해서 이제 한 마리 들어갔어요. 곤봉으로 이렇게 다져줘요. 이런 거는 이제 참고로 무슨 뭐 마대자루나 이런 거 연장 또 자루 같은 거 부러진 거 있으면 이렇게 잘라서 쓰면 좋습니다. 나무가 움직이지 않도록 원래 잡아놓은 자리에서 이렇게 딱 한 손으로 잡고 이렇게. 지금 이렇게 들어가는 자리는 이제 흙을 팠던 자리죠. 구덩이 자리죠, 여기. 자, 이제 이렇게 해서 다 이제 구덩이 자리는 이제 곤죽이 다 써준 거예요. 그러면 이걸로 살살 이렇게 뒤에 있는 흙을 밀어줘요. 이렇게.
이렇게 뚝을 두드려 줍니다. 여기도 이렇게 넘겨줘요. 소나무 물 싫어한다는 거 거짓말이에요. 이제 조건이 있죠? 배수가 그만큼 이제 이루어져야 돼요. 그리고 구덩이 이렇게 판자리가 이렇게 물집에 그 뚝이 만들어졌죠. 그리고 물이 차 있는 자리는 어디예요? 정분 위에입니다. 이렇게 해야지 물을 제대로 먹어요. 그리고 이 물집이 크면 보기도 싫어요. 정원에서 오랫동안 있으면. 자, 물을 또 한번 흠뻑 줘보겠습니다. 이렇게 채워놓고, 지금 시기적으로 완전히 이제 그 솔잎이 져갖고 이제 이건 깨끗한데, 그 나무가 솔잎이 완전히 이제 낙엽이 됐을 때, 이게 털어보면 이렇게 이제 제대로 톡톡 털리고 날 때, 그때는 이렇게 나무를 옮겨도 좋습니다. 그러나 소나무는 가을 이식보다는 냉해도 동해도 더 있고, 차라리 이렇게 햇빛 쪽으로 지금이라도 꺼내 놓는 게 좋을 것이다 해서 이렇게 꺼내 놓는 거지, 봄보다 더 좋은 이식 시기는 없습니다. 소나무 이식은 봄철이에요. 그것도 잎눈이 보리쌀 같이 퉁퉁 불어 있을 때가 아닌 그 불기 전에, 그래야지 완전히 자리 잡고 나서 뿌리를 완전히 이제 내리기 시작할 때쯤이면 뭐 아침 최저온도가 12도 이상 될 때, 그런 시기. 그러니까 이 잎눈이 이렇게 움직여 갖고 이렇게 보리쌀 이렇게 물에 불 꺼놓으면 크듯이 그렇게 하기 전에 옮기는 게 가장 저는 좋은 걸로 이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물이 많이 잦아 들었습니다. 물집은 없애면 안 돼요. 이쪽 옆나무를 보면 이렇게 뚝이 있죠. 예, 물집이 있고 질소함량 6%짜리 유기질이 지금 들어가 있어요. 지금 11월 중순인데도. 이렇게 세력이 약한 건 늦게까지라도 이렇게 물을 줘야 됩니다. 이렇게 관리를 해주는 게 안 해주는 거랑 겨울을 나는 그 정도가 틀려요. 이듬해 봄에 움직이는 거 보면 알아요. 그러니까 이 물집 없애면 안 됩니다. 이대로 두고 이제 겨울에 이제 봄철도 그렇지만 이식목에서 가장 중요한 건 또 지주대 세워주는 겁니다. 지주대. 요걸로 겨울 되면 서릿발이 생겼다 녹았다 하면서 이 지금 물을 먹은 자리, 그 자리가 이제 부풀어 오르죠. 그러면 이제 뿌리가 움직이게 되는 거고, 그렇게 되면 이제 이식목은 치명상을 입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박아주고 이렇게 해서 두 개가 맞닿는 자리에 지금 이렇게 된 거는 이제 저 정분에 이 지주목이 박히지 않도록 이게 한 거예요. 그리고 그거와 지주대 박은 거를 같이 이렇게 잡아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조량 부족으로 엽량이 자꾸 줄어들어서 고사위기에 처한 소나무 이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